중대한 공익상 맞죠? 네. 이도한, 넌 일해라. 지금 2012년 합격자면 지금 일하고 있을 텐데 너 지금 제 주소 알아서 민원 넣어라. 저 민원. 어? 근무 중에 유튜브 봅니다. 민원 넣어라. 그 다음에 아, 육아휴직 중이라고? 너 되게 그 지금 좋겠다. 부럽다. 부럽다. 애는 몇이냐? 그 다음에 둘이라고? 진짜 부럽다. 부럽다. 잘 키워라. 그래, 잘 키우고. 애국자네. 요즘같이 출산율이 떨어지는 시기에 아기를 둘이나 키우고 있고 좋겠다. 부럽다. 좋겠다. <laughs> 셋이나 돼서. 넌 진짜 애국자구나. 넌 진짜 애국자구나. 저 한교고시학원 때 선생님 애제자였습니다. 내가, 야, 애제자라는 표현은 내가 쓰는 거지. 네 스스로 그냥 네 스스로 니를 애제자라고 정하나? 아니, 애제자는 내가 제자들을 가리킬 때 애제자라 그러지 지 혼자 애제자를. 사진 올려봐라. 내가 보고 애제자인지 이렇게. 어쨌든 국가직 서울시 둘 다 합격을 했었구나. 축하한다. 만으로도 쌤 강의도 합격했다고. 그 저기 학원에서 만났었나? 어? 학원에서 만났었나? 너는 둘 다 잡았구나. 응? 합격도 잡고 그리고 그래, 대단하다. 축하한다. 근데 별로 안 듣고 싶다. 더 이상 그 스토리는. <laughs> 자, 아, 서울시에서 만났다고? 네. 축하한다. 나도 서울에 있는데. 자, 1번 17번의 기억 보시면요.